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셨어요?
저 그냥 심심해서 에이아이랑 대화하고 있었어요.
아, 혹시 밥은 드셨어요?
아직 못 먹었어요.
이 촬영 끝나면 드실 생각이신가요?
어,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음, 혹시 취미는 있으실까요?
취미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냥 진짜 사소한 것도 괜찮은데 취미 뭐 그런 거 없으세요? 뭐 산책하기라던가.
집 밖을 잘 안 나가는 것 같아요.
그 에이아이를 자주 사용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에이아이한테 한번 추천을 받아보는 건 어떨까요?
아, 네. 혹시 취미 하나 추천해 줄 수 있어?
그럼 제가 뜨개질을 추천해 드릴게요. 손으로 직접 뭔가를 만들어가는 재미도 있고 또 마음도 차분해지는 느낌이라서 참 매력적이에요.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 관심 있으시면 공방도 추천해 드릴게요.
음, 뜨개질 추천받았는데 저한테는 좀 생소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 요즘 뭐 세상이 좋아져서 뭐 독학도 할 수 있다고 하지만 어, 또 저희가 삶을 바꿔드리기로 했으니까 제가 사실 아는 뜨개질 공방 사장님이 계시는데 뜨개질 공방을 좀 다녀보시는 건 어떠세요?
어, 어, 사실 되게 어색하기도 하고 에너지 소모가 많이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추천해 주신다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그분께도 이제 말씀드려 볼게요.
음,
연락되면은 또 연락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며칠 뒤 처음으로 뜨개질 공방을 방문한 혜원 씨.
아, 안녕하세요. 오늘 클래스 체험하러 오신 분 맞으시죠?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아, 여기 편하게 앉아주세요. 오는데 힘드진 않으셨어요?
어, 집이 근처여서 힘들진 않았어요.
오, 어, 집 어디신데요?
효자동에 살아요.
아, 효자동. 그러면 별로 안 힘드셨겠다. 근데 본가가 효자동이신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어, 춘천 사람이세요, 그러면?
네.
어, 어, 저도 춘천 사람이거든요. 어, 반가워요.
아, 진짜. 어, 네.
<laughs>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어, 어, 어. 아, 좀 어렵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어색한 첫 만남.
이게 손이 어떤 모양이 돼야 되냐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오로지 바늘만 잡아야 돼요.
뜨개질을 하며 조금씩 가까워진다.
실은 잡지 말고 안에 이렇게 들어가고 제가 헷갈려가지고 <laughs> 어, 어, 근데 제가 지금 다음 클래스가 있어가지고 집에 실이 있으신가요?
아,
바늘이랑?
아니, 없어요.
어, 없어요?
네.
그러면은 제가 실 챙겨드릴게요.
음,
여기 기연이라고 써있는데 혹시 기연 뭔지 아시나요?
아니요, 잘 몰라요.
음, 그쵸. 좀 생소한 단어긴 하죠. 기연이 뭐냐면은 어떠한 기회로 우연하게 맺어진 인연이라는 건데, 저희도 오늘 새롭게 이렇게 뜨개질 공방에서 이어진 우연한 만남으로 이어진 인연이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저희도 새로운 기연을 맺은 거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이 기연이 좋아가지고 처음 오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노란색 뜨개실로 기연을 알려드리면서 뜨개질을 시작하고 이렇게 노란색 뜨개실을 선물해 드리곤 하거든요. 오늘 돌아가서 집 들어가셔가지고 이 노란색 뜨개실로 저와의 인연 생각하면서 뜨개질 한 번 더 연습하시고 복습하시고 다음번에 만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너무 수고하셨어요. 그럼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먼저 가보겠습니다.
네. 사실은 좀 쉽지 않았어요. 되게 차분해 보이시고 굉장히 냉소해 보이셔서 좀 어렵다고 느꼈는데, 근데 제가 그런 분이 아직 주변에 없어가지고서 친해져 보고 싶다? 빨리 그 냉소적인 성격을 저와 함께 맞춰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어, 그냥 저랑 안 맞겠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혹시 어떤 이유인지 물어봐도 될까요?
그냥 같이 있으면 좀 피곤하고 약간 에너지 소모가 되는 느낌?
어, 저는 누군가와 인연을 맺는다는 게 서로의 감정을 나누고 교류할 수 있는 따뜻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 교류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때로는 작은 말 한마디로 큰 힘을 주고받을 수 있기에 인연은 단순한 만남을 넘어서 소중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인연이요? 굳이 꼭 만들어야 될까요? 그냥 집에 있는 게 편하고 그냥 빨리 집 가고 싶어요. 그냥 새로운 인연을 만드니까 에너지 낭비도 심하고 좀 피곤하고 굳이 꼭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집에 있는 게 편해요.
그 다음 주, 혜원 씨는 다시 한번 뜨개질 공방에 방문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네요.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저는 그냥 요즘 에이아이랑 대화하면서 지내고 있었어요.
어, 그 에이아이면은 그 요즘 유행하는 막 챗지피티 그런 거랑 대화하신 거예요?
네.
어, 챗지피티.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뜨개질은 해보셨나요?
어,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뜨개질 재미없는 것 같아서 안 해오긴 했어요.
뜨개질 재미없으셨어요?
딱히 흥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왜지? 전 되게 재밌는데. <laughs>
그냥 사람마다 차이가 있는 거 아닐까요?
어, 그쵸. 그럼 뜨개질 안 하시고 에이아이랑 계속 대화하시고 그러신 거예요?
근데 좀 그게 더 재밌어요. 솔직히 귀찮아요, 그런 거.
음, 귀찮으시구나. 근데 귀찮으시더라도 저랑 한 약속인데 뜨개질도 해보셔야죠.
근데 재미없는데 제가 어떻게 억지로 해요?
어, 회원님 그래도 하고 싶어서 이거 신청하신 거 아니에요?
아, 처음에는 그러긴 했는데 이렇게까지 안 맞을 줄 저는 몰랐죠.
음, 그래도 노력은 조금이라도 해주셨으면 제가 좀 기뻤을 텐데.
저는 처음에 참여하러 온 게 저한테는 큰 노력이었어요.
음, 맞죠, 맞죠. 근데 한번 시작했으면 끝까지 해야죠.
모르겠어요. 재미없어. 그냥 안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네.
그럼 오늘 수업도 그냥 안 하고 싶으신 거예요?
혹시 이 상태로 진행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저 먼저 일어나 봐도 될까요?
아, 지금 가신다고요?
네, 더 이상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저 이렇게 실이랑 다 준비해놨는데.
먼저 가볼게요.
들어가세요.
갑자기 자리를 뜨는 혜원 씨. 예상치 못한 상황에 피디들도 당황한 듯하다.
저희, 저희 일단 촬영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사실 처음엔 단순한 의견 차이로 싸운 것 같긴 한데, 왜냐면 저도 회원님께 제 생각을 무작정 얘기만 하기만 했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회원님이 그렇게 세게 말씀을 하시고 뭐 자리까지 뜨시고 하니까 저도 그렇게 기분이 썩 좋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제작진은 혜원 씨네 집에 방문했다.
어떻게 지내셨어요?
어, 저는 그냥 평소랑 똑같이 계속 집에서 지냈던 것 같아요.
사실 오늘 촬영 받아주실 줄 몰랐어서 조금 놀라기도 했거든요.
음, 음, 아, 저번 촬영 때는 제가 조금 심했던 것 같아서 그때는 좀 죄송합니다.
그럼 혹시 뭐, 뭐 하고 계셨는지.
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냥 유튜브 영상 보면서 되게 소소하게 뜨개질하고 있었어요.
어, 뭐 뜨는 거예요?
음, 나중에 말해줄 거긴 한데 유치님한테 선물 줄 가방 작게 한번 떠보려고요.
음,
근데 아직 많이 부족해요.
유진님이 좋아하시겠는데요?
글쎄요, 근데 저번에 제가 너무 말을 심하게 한 것 같아서 좋아할지 솔직히 걱정되기도 해요.
나머지 열두 코는 다시 겉뜨기 해주세요. 끝까지 다 뜨면 처음에 뜬 열네 코를 줄 쪽으로 옮겨서 쉬게 해줄게요.
처음 만났을 때와는 사뭇 다른 모습. 혜원 씨에게 변화가 찾아온 걸까?
오늘 촬영 마지막 날인데 뭐 일정 있으세요?
저 뜨개질 공방 가려고요.
오늘 수업하는 날 아니잖아요?
네, 근데 촬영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 사장님 뵈러 가려고요.
어, 둘이 잘 화해하셨어요?
뭐 그건 가서 말해봐야죠.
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네요. <laughs> 저 그 유채님 주려고 선물 가져왔어요.
네. 오, 어, 진짜요?
이거
어머, 어, 이거 직접 뜨신 거예요?
네, 생각하면서 제가 떴어요.
헐, 어, 너무 감동이에요. 아니, 뜨개질 그동안 연습 많이 하셨나 보네요.
네, 어, 혼자 그때 뜨개질 하면서 생각해봤는데 제가 저번에 좀 많이 무례했던 것 같아서.
어머, 네, 네. 아니에요. 저도 좀 제 가치관을 너무 혜연님께 막 이렇게 주입한 것 같아가지고 저도 좀 신경이 많이 쓰였는데.
아, 아니에요.
어떻게 너무 감사해요. 실력 많이 느셨다. 전 알려드린 게 많이 없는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네, 조금 연습했어요.
어, 진짜요?
음.
좋다. 어떻게 요즘은 에이아이랑 아직도 대화하고 계시나요?
음, 요즘은 친구들도 가끔 만나서 밥 먹고 카페 가거나 그러면서 놀고 있어요.
친구들 많이 만나시는구나.
네.
그게 진짜 좋죠. 재밌죠.
아니, 전에는 솔직히 왜 만나는지 이해는 안 갔는데 만나다 보니까 나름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음, 음, 맞아요. 에이아이도 좋긴 한데, 저는 사람들이랑 만나는 게 훨씬 더 재밌더라고요.
음.
음,
유채 씨의 따뜻한 마음과 혜원 씨의 용기가 만나 서로의 마음을 엮어가고 있다.
짧은 걸로. 아, 긴 걸로. 음, 네, 갖고 이렇게.
얼마 뒤 제작진은 혜원 씨가 다니는 학교를 찾아가 보았다. 시험 기간으로 한창 바쁜 캠퍼스의 분위기. 혜원 씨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요즘은 그 동아리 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 좀 재밌게 다니고 있어요.
음, 확실히 뭔가 분위기가 좀 많이 달라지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근데 요즘 제가 주변에서도 그런 소리를 많이 듣기도 하고, 어, 저 아니, 스스로도 그런 걸 느끼고 있어요. 음, 사실은 제가 원래 혼자 있는 거를 좋아했고 집에만 있었었는데 이제 유채님을 만나고 뜨개질을 하면서 이제 인연을 만드는 거에서 오는 그런 즐거움을 알게 되는 계기가 되었고 에이아이는 제가 무슨 말을 해도 긍정적으로 답변을 해주니까 제가 생각하는 감정의 폭이 좀 좁아졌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연이란 사람과 사이를 이어주는 그런 실? 연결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뜨개질에서 배웠던 것도 사람과 사이를 이어주는 연결이듯이 유채님과 연결이 되기도 했고 그런 변화를 가져다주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해요.
사람의 온기로 그녀만의 연을 잇기 시작한 혜원 씨. 이제 사람과 서툴지만 단단하게 이어질 그녀의 내일을 응원합니다.